네, 엄마. 지금 보고 있어요. 근데 엄마, 그러니까 그 유학 말이에요. 아니에요. 내 여권 확인했어요. 네.
뭐해?
응? 아, 엄마가 뭐 좀 봐달라 그래가지고.
음, 엄마랑 사이가 좋구나?
에이, 아니야.
뭘 또 아냐. 좀 빡빡하긴 해도 되게 좋으신 분 같아. 너가 원하는 건 뭐든 다 들어주시잖아.
내가 원하는 거?
응, 봐봐. 요즘 같은 불황기에 너가 하고 싶은 공부도 다 시켜주시고, 이렇게 아늑한 자취방도 구해주시고, 최신형 노트북에 용돈에 얼마나 좋으셔. 아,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최소한의 것들을 혼자서 해결하기엔 세상이 너무 가혹하거든. 다른 건 몰라도 너는 엄마 아빠 잘 만난 복은 있는 거야.
정말 그렇게 생각해?
너 또 배부른 소리 한다. 내 주변에 서울 온 지 5, 6년 된 사람들도 다 아직 반지하 살아. 근데 너는 공부에만 집중하라고 집도 마련해 주셨잖아. 얼마나 배려 깊으신지.
아무것도 모르면서.
응?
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렇게 얘기하지 마. 태어날 때부터 입으란 대로 입고 먹으란 대로 먹으면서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네가 알아? 나이 26 먹도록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네가 뭘 알아 대체? 너도 아무것도 모르면서. 아,
여기 소주잔 한 잔 더요.
뭐야?
뭐긴 뭐야. 한지우 수호천사지.
치,
어디서 다 큰 처녀가 겁도 없이 자기 주량도 모르면서 소주를 들이키고 있어. 나랑 같이 마셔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술은 처음에 잘 배워야 돼. 아무렇게나 막 마셨다가 진짜 골로 가는 수가 있거든. 그리고 너처럼 예쁜 애들은 낮이든 밤이든 혼자 마시면 안 돼. 알았지?
뭐래.
짠!
으, 아, 물 마셔야겠다. 웃지 마.
속에 있는 말 다 내지르고 나서 어디서 혼자 울고 있을 줄 알았더니 이렇게 대담한 짓을 벌이고 있을 줄이야. 조금 놀랐어. 많이 컸다, 우리 지유.
화 안 났어?
내가? 에이, 너 살살 긁은 건 난데 내가 왜 화가 나?
그럼 뭐 일부러 그런 거야?
너 우리 처음 봤을 때 기억나? 초등학교 때 너가 우리 반에 전학 왔었잖아. 그때랑 너 하나도 다를 거 없다.
그때 내가 어땠는데?
새장에 갇힌 예쁜 카나리아 같았지. 5학년 땐가 학원 안 가고 분식집 갔을 때 너네 엄마한테 걸려서 혼났었잖아. 그때 이후로 네가 나 피하더라. 중학교 때 다시 만나기 전까지. 그때 깨달았지. 내가 함부로 열면 안 되는 새장이구나.
기억나.
지금은 어때? 아직도 그 안이 따뜻하고 좋아?
답답해. 근데 나가는 게 겁이 나.
내가 원하는 걸 내가 선택했다가 틀리면 어쩌지? 상처받으면 누굴 원망하지? 이런 생각이 들어?
음.
내가 옆에 있어줄게. 망하면 같이 속상해하고 같이 화내줄게.
나 사실 해나야.
응?
나 유학 가기 싫어.
유학? 그 무슨 소리야? 너 유학 가?
<laughs> 나보고 계속 공부하래. 아니, 하나뿐인 딸 늙어 죽을 때까지 공부시킬 건가 봐. 원래 잘하는 게 공부밖에 없어서 그냥 그래서 계속했던 건데 너무너무 하기 싫어. 너랑 떨어지기도 싫어.
아니, 유학을 언제 가는데? 어디로?
다음 주 런던. 거긴 365일 중에 300일 동안 비가 온대. 우울증 걸려서 나 죽으면 어떡하지?
아이, 잠깐만, 잠깐만, 지우야.
아, 만약에 인종차별도 당하고 그래서
진정해봐.
외롭고 지쳐가
대인기피증 오면? 그럼 어떡해?
한지우!
Lonely and tired. 내 맘은 누구도 몰라. No one knows my heart.
네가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돼.
괜찮은 척 웃어봐도 I fake a smile.
네 자유야.
맘은 텅 빈 것 같아.
정말?
But I feel empty inside. 하지만 내 옆에 있는 너, But you're right here.
우리 도망가자.
스며들듯 나에게 용기를 줘.
아무도 없는 곳으로.
정말? 그럴 수 있겠어?
Filling me with courage.
응, 난 너만 있으면 돼.
망설이던 발걸음도 My hesitant steps 조금씩 내딛게 돼 선명하게.
어디든 지.
Now moving forward. 아무것도 못한 채 doing nothing. 하루를 또 흘려보내. Another day fades. 쌓여가는 한숨 속 희미해진 내 모습. I lose myself. 하지만 내 옆에 있는 너, But you're right here. 스며들듯 나에게 용기를 줘.
내가 너 언제부터 좋아했냐고 물었지?
응.
너 처음 봤을 때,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.
그럼 내가 너 첫사랑이야?
어, 그런가?
야, 너 초딩 때 누구랑 사귀었었어?
몰라, 기억 안 나. 아, 배고프다. 뭐 먹으러 갈래?
아니, 말 돌리지 말고 누구랑 사귀었냐고.
<laughs> 햄버거 먹을.
아니, 야!
햄버거 먹자.
아, 누군데?